안녕하세요. 해외 선물에 대한 정보를 쉽고 빠르게 전달해드리는 캐시트리입니다. 오늘은 위믹스 상장폐지 가처분 신청 결과와 위메이드 주가 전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법원이 위메이드의 가처분 신청을 기각한 이유는 위메이드가 스스로 밝힌 유통량을 위반했고 소명 과정에서도 오류와 입장 번복 등으로 유통량 관리에 대한 신뢰를 잃어버렸다고 판단했기 때문으로 나타났습니다. 서울중앙지방법원은 위메이드가 디지털 자산거래소 공동협의체를 상대로 제기한 위믹스 거래지원 종료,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을 기각했습니다. 이에 따라 8일 오후 3시부터 4개 거래소에서 위믹스를 사고 팔 수 없게 되었습니다. 위믹스 상장 폐지가 결정될 시점에 그 당시 DAXA에서 상장 폐지 예정 공지를 했으며 위메이드는 갑질이라며 법원에 가처분 신청을 했습니다. 가처분 기각으로 법원의 결과가 나왔으며 결국 위믹스는 상폐되었습니다. 위믹스의 차트 흐름을 본다면 상폐 공지가 나온 시점 큰 폭으로 수직 하락했으며 그 뒤 일시적으로 반등이 나타난 시기가 있습니다. 만약 법원이 가처분을 받아준다면 급격한 상승이 나타날 것을 기대한 투자자들이 매수하기 시작했습니다. 보통 상폐가 예정된 코인은 대부분 상폐 전에 상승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 것을 몇 번 겪은 투자자들이 그 시기를 노리며 투자하는 경우가 있지만 혹여나 내가 빠져나가는 시점을 놓치게 되면 말 그대로 돈이 없어집니다. 위믹스 USD 차트를 본다면 원화와 동일하게 수직낙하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위믹스는 국내 거래가 대부분을 차지하는 김치코인으로 해외 거래소 몇 군데에 상장은 되어져 있지만 사실상 거래량이 현저히 적습니다. 위믹스 해외 거래소는 10개 이상 있지만 세계에서 가장 큰 바이낸스에서는 지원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해외 거래소에서도 위믹스는 투자유의 종목으로 공지되거나 또는 DAXA처럼 상장 폐지를 예고하는 것도 존재합니다. 해외 거래소 입장에서 한국에서 만든 코인이 한국 거래소에서 사실상 상폐가 된 상황인데 그대로 계속 유지할 수 있는 곳이 많지 않을 것이라고 예상됩니다. 업비트에서는 출금 가능한 거래소를 표로 표시해두었으며 개인 지갑으로도 송금이 가능합니다. 위메이드 및 위메이드 맥스 주가는 위믹스 상폐 공지 시점 하한가를 갔으며 위믹스 상장 폐지 확정된 지금 다시 한 번 더 하한가에 가게 되었습니다. 위메이드와 위믹스 측은 가처분 기각에 따른 대응을 다양화한다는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위메이드는 당장 4대 거래소 재상장을 위한 본안 소송과 공정거래위원회 제소를 통해 부당함을 밝힌다는 입장을 전했습니다.
이에 업계 일각은 위믹스 측이 해외 거래소 추가 상장과 파트너십 강화, 유통량 시스템 개선 등으로 기존 투자자 보호 조치와 가치 보존, 생태계 확장에 총력을 기울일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2022년 코스피는 연초에 비하면 계속해서 끝없이 하락하고 있고 하락장 속에서 좋은 기업들이 매력적인 가격으로 점점 등장하고 있습니다. 경기 침체가 예상될수록 산업의 전망이 밝고 위기에 쉽게 흔들리지 않는 실적이 좋은 기업에 투자해서 버텨야 합니다. 안전하고 편리한 해외 선물 거래를 원한다면 캐시트리로 오세요. 안정적인 해외 거래소를 찾으시거나 리딩업체 환불도 캐시트리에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다면 더보기란 연락처로 문의하세요. 개인 맞춤 1대1 리딩부터 24시간 연락 가능한 전화 리딩까지 최선을 다해 상담해드립니다.